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안 돼, 안 돼.
이것도 똑같이입니다.
안 돼. 야. 다시 됐습니다.
네. 다시 해볼게요.
야, 오랜만이다. 야, 다시 왔습니다.
오랜만에.
어제 다시 했었는데, 제가 못 보여드렸죠.
네.
제가 열심히 해서 솔라 으듭습니다.
론TV가 그 13,000개, 13,000개 다.
솔라랑. 벌써 레벨도 31고.
너무 좋거든요, 솔라가. 여러분들 이거 솔라
선물 안 돼. 안 돼.
선물
그리고 제가 노란색 별장갑 됐습니다.
많이 얻으면, 네.
노란 별장갑.
이거를 많이, 솔라를 많이 얻으면 선물해주겠습니다.
어? 받은 선물 기록?
다시 뻥이고요, 선물.
아, 예. 아, 오리오리끼끼님은 아시다시피 오리오리끼끼님은 에러TV 꼬꼬님입니다.
아, 코코.
그러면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 랭킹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킹전을 솔라로 들어보면,
자, 저 알았습니다. 아이템전이나 아케이드 그런 거 상관없고요. 저는 그냥 플래티넘 아니 다이아를 위해서 그냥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go go.
오늘,
WKC 신강폴 서킷이라는데 여기는 지름길이 여기 거의 지름길도 아니라 그냥 거기 지름길이랑 뭐
그럼 오늘 이거 찍으면서 레벨 몇 가지 올릴 거죠?
저요 몰라요.
과연 많이 올려주시면 시청자분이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와, 다들 현질빠는 아니네요, 그래도.
이거 왜 안 차?
4위네요.
순간 부스터가 안 쌌네요. 이제야 차네? 누가 나 다 봤어.
슈바에.
잠깐만, 저기에서 박네.
와, 잘하네요. 다 잘해요. 다 잘하거든요.
순간 부스터.
다 이맵 아시나요?
내 알죠.
아시면 댓글 한 번만 날려주세요.
아니, 아까 YKC 시강폴 서킷이라고 말했는데, 야, 이거 왜 이렇게 순위가 밀려났냐?
이 맵은 제가 모르거든요. 아니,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알면 댓글 좀 댓글 좀 해주세요.
이거 쉬운 맵이에요. 야, 왜 이래.
댓글.
예. 로나 왜 이러니, 갑자기.
로나 완전 왜, 아, 긴장이 아니에요.
긴장돼서 그런 것 같네.
론이 못하는 거, 아, 론이, 말이 헛나왔네요.
근데 쟤네 왜 이렇게 빠르지? 나 솔라인데?
허건은 아니죠.
나 솔라인데 쟤네 빠르네? 쟤네 뭐야, 차, 아니, 잠깐만, 차.
빠르죠. 네? 레벨 30짜리인데. 쟤네들이 솔라도 있겠죠. 솔라 있겠죠.
쟤네 솔라 누구 타나? 아까 봤는데 누가 솔라 타더라고.
네. 형아랑 똑같은 색이거든요.
그것, 맞아. 똑같은 색이었어, 나랑.
형아랑 똑같은 색 아니야, 형아야? 안 보인다. 우와, 형아, 저기 3명 모여져 있어.
아마도 그랬어. 야, 저기 똥돌 묻혔네? 아, 뭐야! 야, 이씨!
저 똥똥.
아까 봤는데? 야, 잠깐만.
봤습니다, 제가. 뒤따라간다. 저기 똥똥 칠 거면? 저건 역전 가능합니다. 아, 못 가능하겠는데? 쟤네 왜 이렇게 빠르지? 고수도 아니고. 진짜. 빠르네. 보입니다. 보이면 역전 가능해요.
보이면 다 역전 가능해요. 오케이!
역전 거의 가능해요.
역전?
역전 가능합니다.
역전하죠? 제발 역전.
오지 마. 나 흔들리잖아.
얘들이 잘하네요.
깨깨님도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재밌니까 됐죠? 정깨입니다. 안녕하세요.
쟤 사고 났어.
우와, 저기 보입니다. 저기, 쟤도 혹시 솔라입니까?
쟤 사고 났어. 아, 나 사고 났네.
솔라?
솔라 아닌 것 같아.
솔라 같은데.
퍼플 미티어야.
퍼플이죠. 그러네요.
한 명 또 보이네. 저기 또 있습니다.
저 솔라 퍼플 같은데.
붙어. 오케이! 3위 했습니다. 5위였습니다, 아까. 5위였는데, 4위에도 뭐 다를 건 없어. 일단 완주만 하면 돼, 일단은.
그러게요.
아, 1등이 솔라네. 1등이.
저 줄무늬는 뭐죠?
와, 캐리. 누구?
저 줄무늬 이거.
어떤 질문이?
이거 줄무늬 있잖아.
스티커?
이거 뭐, 형아 해. 형아도 해. 하기 싫어?
저 스티커 여기 뒤에 붙여져 있는데? 시즌 종료? 시즌 종료가 S1 붐이니까 시즌 기간이 이 정도에서 7월 16일이네요. 그러면 한 플래티넘 말고 이 정도 한 마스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표는 마스터.
근데
근데 한 달 동안 마스터 올리기 너무 어렵겠는데?
저가
일단 다이아는 확정적으로 올릴 거고.
이거 좀 해보니까
야, 잠깐만, 얘 핑크야?
핑크, 우와, 이거 나 이게 뭡니까?
핑크입니다. 어이구. 어버벙 사자네.
아, 역시 핑크는 다르다, 핑크. 핑크는 너무 다릅니다.
아, 와, 누가 나 밀었어.
아, 우와, 핑크. 핑크. 핑크 미쳤어.
핑크 근데
핑크 지금 몇이야?
몰라. 핑크 몇인지 모르겠어.
핑크? 안 보이는데?
아, 입에 어렵네. 아이씨, 나와!
다 나와. 근데 핑크라서 다 잘하는 건 아니야.
맞아요. 핑크라고 해서 다 잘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좋다, 핑크가.
이 맵 너무 어려워, 근데.
잘 쓰면 좋은데 못 쓰면 뭐 안 좋죠.
아, 이거, 빌리지 말리 상상인가? 나 이거 타임 어택 해봤는데 이거 겁나 어려워. 여기가 지름길이죠. 거의.
뭔 소리야?
나 공부를 보고 있어.
깨깨님 유튜브 보고 있나봐요. 아, 나와. 제발, 제발 나와. 뭐죠? 아! 라이트짱님 마라톤 타시는데 잘하시네. 나오세요. 제발. 제발 나오세요.
형, 2위, 누가 1등 할지 댓글 좀 날려주세요.
어차피. 아, 야.
아, 제가 1등 할 것 같네. 저거 뭡니까, 방금? 왜 돌아서 갑니까?
오케이. 야, 나이스. 브링님 보고 있나요? 야, 다 따라왔어. 야, 쟤 핑크, 씨.
Daddy is the sweetest daddy in the world. Daddy is the most handsome, the smartest, the most clever.
되나요? 야, 나이스 1등입니다.
브라보!
야, 신기록이에요.
와, 이분이, 오, 얘는 초록색이네요, 얘.
이분이, 근데, 핑크, 제 핑크 뭐니?
오!
아, 진짜 핑크 짜증나네.
초록 핑크.
핑크 진짜 못한다.
초록
아니, 근데 핑크 너무하네.
핑크.
나도 핑크 좀, 어차피 핑크 타봤자예요. 실력이 좋아야지.
맞아요. 우리 형.
좋은 차 타도 실력이 좋아야 돼요.
맞아요. 실력 겁나 안 좋네요.
와. 무면허 30살이래요.
에, 눈민의 투포!
핑크 코트 어떻게 얻은 거지?
저 현질바, 현질했겠죠.
아깝다.
현질밖에 못하는데.
아!
왜요?
아이고, 어려운 거 많이 나오네. 아, 나 이거 맵 싫은, 아, 뭐예요?
제가 영어했습니다.
초보가 어디서 고수한테. 이 초보가?
이거는 거기에서 얻는 거 아니에요?
온라인 건전지? 아니, 초보님. 왜 이러세요?
얘도 좋은 건가요?
네.
풍선. 왜 풍선 안 믿깁니까?
아! 아! 밀었어!
다 밀었네.
아! 아!
아, 저기요. 다들, 아! 야!
형아, 밀었는데, 앞으로 갔어, 그치?
누구야?
나 이메 어디에서 많이 봤는데?
아, 밀었네.
이메. 형, 이쪽에서 떨어지면 진짜 oh my god이에요. 너무, 형아, 이거,
메카닉 잊혀진 도시라고?
뭐야. 형아, 1등에서 4위까지 떨어졌어. 이게 말이 됩니까?
어차피 다시 아! 밀지 마!
제발 밀지 말아줘. 아, 저기, 진짜.
아!
아, 여기 맵 진짜 어렵네.
아! 밀지 좀 마, 제발, 얘들아.
맞아, 밀지 좀 마. 아니, 너가 1등 할 수도 있어.
아, 1등 할 수 있어. 근데, 밀지는 말아줘.
아, 맞아.
제발.
이 솔라 얻은 기념에 좀 기분 좀 풀자. 얘들아, 응?
내가 얼마나 괴롭게 판다카트 타고 솔라 얻으려고 K코인을 얼마나 모은지 너네가 알아? 아, 쟤 근데 1등은 뭐지, 쟤? 뭡니까, 쟤는? 혼자서 저기네. 빨간불! 괜찮아요. 3위에요. 나와. 어디서 3위 자리를 탐내려고? 다시 2위로? 아! 근데 이거 노래가 좋다, 근데. 여기서 빡세게 꺾고. 가자. 아! 아! 2위! <laughs> 어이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마치겠습니다.
버블 미티어를 많이 차시네. 제가 다음번에는 저희가 다이아를 만들고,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이크 키고 안 돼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안녕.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